뭐 씨를 심었습니까?
아니 뭔지 심나고
거기다 뭐 심어 놓으셨어요?
이 바보라 심었어. 말하는 게 뭔지 심놨거든.
음,
이게 파유고 이게 작은 파유고
이게 겨울에 얼어 죽,
제부있어. 이게 매주 그냥 이 밥은 이게 이 뽑아야 돼. 돌리면 또 움나.
저게 뜯어 먹으면 음이 나온다고요?
이게 돌리면 또 밑에 움 올라오잖아요.
저거하고 부침개나 해 먹을까?
이게 이 돌리면 움나거든.
파전해 먹으면 맛있는데.
이거 어디 그놈 심어 이게 말하는 게 뭐 또 심었거든.
그게 뭡니까?
이, 이 파이지 뭐 또 심었고.
이게 생강 아닙니까? 생강.
생각, 이 생각이 아니요. 대건 대까지 그런 게 생각이지.
그럼 그게 뭡니까? 마늘입니까?
마늘, 마늘, 예. 다만 이런 게 항상 나서.
아이고, 그때 어르신 저 밑에 마을에서 마늘 한 접 사갖고 반접 심은 거 다 망했잖아요. 마늘 한 심었다가 마늘 농사 다 망했잖아요.
이, 찢어 먹는다고.
그 어르신 잡수시려면 제가 뜯어가고요.
아유, 뭐, 뭐냐, 뭐, 제 구운 다 듣기는 한데.
예, 그럼 다음에 먹죠. 파 아깝잖아요. 괜히 그 부침개 다 안 먹으면.
이게 또 끓으면 또 um이 나거든요.
예.
이 백 퍼센트 um입니다.
그거 저기 씨 받으면 안, 씨 받았다 쓰면 안 됩니까?
이거 되지요.
씨.
이거 지뢰 안 들어가 또, 뭐, 뭐 보이냐고.
씨 받아갖고,
이게 저 안을 백 퍼센트 안 되지요.
음,
요새 그건 백 퍼센트.
가면서 봐. 그 풀을 좀 뜯어놓고 가야 되겠습니다. 어르신. 거기 풀을 제가 잠깐 좀 풀을 뜯어놓고, 그래갖고 거기다가 저기 그걸 뿌려야 되겠네. 씨를. 파 씨가 있습니까?
없어, 없지.
없다고요?
이걸 간이 안, 안 하죠. 가서 물이 안 나.
안 난다고요?
저는 이 후에 자빠 이런 가라는 게 하나도 안 났어.
음, 그게 왜서 그래요?
먹어, 지가 먹어도 안 나지요.
씨가 묵어서요.
먹으면 이 삼 년 이상 먹으면 안 나요. 일 년까지 나는데, 삼 년.
삼 년 되면 안 난다고요?
저 삼 년 지나면 안 나.
아, 삼 년이 지나면 안 나는구나.
이거 지를 안 질려면 영화다 지를 받아야지. 받아가 이 뭐 보여?
뭐로 분다고요?
이거 저기 저 앉으면 바다가 감이 조금 이렇게 하거든요.
음,
저기 저 뭐지 마부장 이렇게 봐가지고 이렇게 지금 백수잖아.
이거는 아주 씨를 좀 굵게 좀 뽑아놓고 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그래도 한 두 줄 심어놔야지 뭐.
안 주면 지금 안 주지 않은 안 되지.
예, 아니 한 두 줄만 심, 심을 거 좀 서로 뽑아놓고.
우리 이제 멀치가 좀 있다 집에.
예. 아니 이거 파를 씨를 오늘 조금만 뿌려놓으면 며칠 있으면 먹잖아요.
집에 지어 있는데 안 갈았어. 무가 안 난다 안 갈았어.
이거는 뭐 저기 땅 안 파도 되겠는데요. 파씨는 그냥 뿌리면 되겠는데.
밭에 저 가려면 저 밭 잡으면 천인데 뭐.
아니 그래도 여기 뿌려놔 안 되니까 뿌려놔 옆에다가 뿌리면 좋죠. 아, 어르신 그거 좀 앉아 쉬세요. 예? 제가 뽑을 테니 앉아 쉬시라고요.
거기 떨어지네. 너무 다 이거 좀 뭐 가지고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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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이가 북에서 사람이 이거는 너가 있냐. 야, 참. 내가 저가면 어디다 나가나?
예?
어디 한, 한 개뿐이 안 좋았나?
어르신 나서 어디 놔두셨어요?
나도 간던데. 저가면 가져왔는데.
뭘요? 주전자는 제가 들고 왔잖아요. 주전자는.
아니, 내가 한 개밖에 소금 안 쳤기 때문에. 야, 부분 다 끼고, 저쪽 난데 없는데, 저쪽은 불 뜨는데 없는데. 이거 뽑지 않은데, 한 개밖에 안 좋으면.
아니 그래도 한 두 줄 뽑아 심어놔야지. 뭐 좀 해 먹지. 지금은 안전 씨를 받아갖고 뿌려도 되죠.
집에, 집에 있다니까, 가는 게.
그거는 묵은 씨잖아요.
아까 가는 걸 가서 괜찮으면 되지. 그 올라가는 거 상관없잖아.
묵은 씨는 안 올라온다면서요.
올라가는 거 갈아봐야지.
괜히 뿌렸다가 안 올라오면
안 오면 뭐, 그, 그만이지 뭐. 이 계단 이거 가지고 앉아가 되면 되지 뭐. 무조건.
부침개 먹으려면 좀 뿌려놔야지.
뭐 어디 간 장비지로 하는 게지 뭐, 뭐 그래 있어.
다 부침개 먹으려면 좀 뿌려놔야 된다니요.
그렇지. 내가 뭐, 이 땅 좋은 땅 쌍 비고 이기라 하이. 돈 벌어가 딱 남은 돈이라고 그냥 뭐 새끼가 앉아가지고 대통령 앉아 일어나이.
이러면 한 두 줄 뿌릴 수 있잖아요.
너 충분되지. 둘이 숙기를 뭐 왜 가고 안 가고 뭐 맨날 가지. 됐다.
예?
됐어. 그 소금 하는 거 안 좋았나?
뭐 찾으세요?
아, 그 소금을 안 주고 하는데 하는 거야.
아니, 어르신 납만 갖고 오셨어요, 나.
그, 그, 그,
납만 갖고 오셨다니요.
저 아가씨는 이게, 저 나가. 이, 저희 밭에 천육백 몇 개거든요.
천육백 평이요?
예. 이 한 자리가 천육백 몇 개냐.
그러면 천육백 평에다 농사를 지으면 돈이 얼마나 나옵니까?
농사가는 많이 안 나.
예?
야채래야지. 넌 내가, 이, 전부 이 마늘 이런 거 다 심었잖아요.
그래도 마늘 심는 게 돈, 돈이 좀 낫죠?
아이, 그래, 이날 중국 보냈는데, 그 마늘이 또 많이 해주면 안 돼. 내가 그래가 중국 마늘 보냈거든요. 꽃이 와가지고 중국 보내고, 내가 백경 따거든요.
음.
한개.